찾아가는 말씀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혼돈스럽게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시험하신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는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을 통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테스트입니다. 그러한 시험은 그 사람을 성장시키고 그 믿음을 증명하기 위한 시험입니다. 그것은 좋은 시험입니다. 성장과 성숙을 위해 필요한 시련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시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어로 temptation입니다. 이 시험은 더 나쁘게 만들려는 시험입니다. 파괴하고 망가뜨리려는 시험입니다. 이러한 시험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신 후에 사탄에게 받은 시험은 더 나쁘게 만들고 망가뜨리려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성장과 성숙을 위한 좋은 시험, 테스트와 더 나쁘게 만드는 시험, temptation을 구분했습니다. 그가 시험을 두 종류로 나누어 구분한 이유는 성도들 중에 스스로 쉽게 죄의 유혹에 빠지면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시험이라며 시험에 빠진 자신의 책임을 가벼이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죄의 심각성을 인식하지 않으려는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죄의 유혹에 빠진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며 자신 탓이 아니라 하나님 탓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태도는 결국 시험에 쉽게 빠져들게 하며 시험에 대처하는 자신의 책임에 있어서 매우 수동적인 태도를 가지게 만듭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그러한 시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며 그 시험에 빠지는 책임은 바로 당사자에게 있다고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각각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꿰매 빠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인생에 다양한 시험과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시험에 빠져들고 그 유혹의 덫에 걸려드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의 욕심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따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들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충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은 것도 자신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아간이 다 진멸해야 할 전리품의 일부를 숨긴 것도 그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시험과 유혹에 빠져드는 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핑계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욕심 때문에 꿰매 빠진 것입니다. 그 시험은 여러분을 잘못되게 하고 파괴시키려는 시험입니다. 그 시험에 빠지면 여러분의 육체는 잠시 즐거울지 모르나 여러분의 영혼은 더욱 병들어 갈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러한 시험을 견디어낸다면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든 사탄이 주는 유혹이든 견디고 이겨내면 여러분에게 유익합니다. 물론 우리는 약하여 시험에 빠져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다시 이 말씀으로 돌아가 시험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시험을 견뎌내는 것의 유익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감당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시험에 맞서 다시 싸워 나가야 합니다. 시험에 맞서 싸운다는 것은 유혹을 바라보고 싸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인생의 초점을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맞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일에, 하나님을 아는 일에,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인생의 초점을 맞출 때 우리는 시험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주님의 부어주시는 능력으로 시험을 이겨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인생의 초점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인생에 찾아오는 시험을 이겨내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우리를 더 나쁘게 만들려는 유혹과 시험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 시험을 분별하게 하시고 욕심에 빠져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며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찾고 바라보는 삶을 통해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삶의 자리에서 시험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차세대부와 또 교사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three days Seasonal Bible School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 세대에 잘 전수하고 또 주의 뜻을 발견하고 차세대부 자녀들이 성장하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의 신앙의 롤 모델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세대부를 담당하는 교역자들과 교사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성령 충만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의 길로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속한 이 지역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을 덮고 있는 어둠의 영들이 물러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지역의 교회들을 깨우셔서 지역 사회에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지역사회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